안녕하세요.
교통사고 전문
보상과배상TV입니다.
이번 사고에서 눈에 띄는 점 어떤 게 있을까요?
결국은 뒷차가 다 책임져야 되는.
명백하게 무과실이 나와야 되는 사고입니다.
안녕하세요. 보상과배상입니다. 오늘 사례는요, 친구들하고 하굣길에 집으로 가다가 이 골목길에서 차량이 뒤에서 충격을 해가지고 발생한 사건인데요. 그날도 학교 야간 자율학습을 마치고 친구랑 집으로 가던 저희 의뢰인이 골목길에서 이 주정차된 차량이 있어가지고 우회를 하던 도중에 뒤에서 오던 차량이 이 학생을 갖다가 충격을 했는데요. 이 사고로 이 학생은 척추랑 골반을 많이 다쳐가지고 척추 및 골반에 금속을 삽입하는 수술까지 받게 되었습니다. 저희가 이 사건을 처음 상담했을 때 포인트는 딱 두 가지였거든요. 자, 첫 번째는 중상해 소견을 받아야 되고 그렇게 해서 가해자랑 형사합의를 진행해야 되는 거, 그리고 두 번째는 소송 판결을 받아서 이자랑 소송 비용까지 받아야 되겠다고 판단을 했는데요. 자, 왜냐하면 이 학생이 다친 정도가 영구적인 장애가 예상되는 사건이었거든요. 자, 우선 첫 번째 중상해 관련해서 담당 주치의가 나는 이거 한 번도 해본 적이 없다. 자, 그렇게 해서 저희가 몇 번 미팅을 하고 최종적으로 중상해 소견서를 받아가지고 어쨌든 형사합의는 잘 마무리가 되었습니다. 그리고 소송을 준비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서류를 준비하던 중에 의무기록지를 보니까 다소 좀 불리한, 아니죠, 많이 불리한 내용이 있었는데요. 바로 척추에 고정한 이 금속을 차후에 제거할 수도 있다는 그런 내용이었습니다. 척추에 금속 고정술을 시행하면 이 고정된 척추는 운동이 안 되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영구적인 장애가 가능하고, 근데 만약에 이 금속을 제거하게 되면은 보험회사는 영구적인 장애가 아닌 한시적인 장애를 주장을 합니다. 이 학생 같은 경우에는 성인이 되는 나이까지 일시수익 산정이 안 되고요. 더군다나 남자 같은 경우에는 이 군복무 기간에도 일시수익 산정이 거의 공제가 되기 때문에 그럼 실제로 7년을 받았지만 내가 인정되는 장애는 한 3, 4년밖에 안 되는 겁니다. 자, 그렇게 된다면은 다친 거에 비해서 굉장히 그 형편없는 금액이 나올 수 있는, 자, 그런 상황이었거든요. 그래서 전략적으로 소송을 우선 안 하기로 하고 진행하는 방법을 모색을 했습니다. 의학적인 문제이기 때문에 담당 주치의랑 면담을 해서 저희가 돌파구를 어느 정도 찾았고요. 추가적인 소견을 받고 보험회사에 해당 내용에 대해서 전부 다 오픈을 하고, 피해자는 이런저런 근거로 인해서 앞으로 척추의 핀 제거를 할 수도 있겠지만 현재로서는 이 핀 제거를 할 의사가 없고 향후에는 어떻게 될지 미정이라는 이런 불확실성이 있기 때문에 현재 상태를 근거로 해서 장애 평가를 진행하자고 했습니다. 자, 우여곡절 끝에 영구적인 장애를 받아서 결국 합의는 다 이룰 수 있었고요. 자, 만약에 이 사건도 소송으로 갔다면은 굉장히 불리할 수 있는 사건이고, 저희가 진행한 다른 소송에서 실제로 척추의 금속 핀 고정술을 시행을 하고 앞으로 핀 제거 예정이 없는 그런 환자인데도 불구하고 보험회사는 신체 감정해준 의사한테, 자, 이 환자가 만약에 핀 제거를 한다면은 장애는 과연 얼마나 추정을 하느냐, 자, 이런 막무가내 식으로 질문을 던지고 흔들기를 시전합니다. 자, 얼마 전에도 이런 유사한 사건에서 이미 핀 제거를 하고 연락 오신 분이 계셨는데요. 자, 사고 나고 1년 뒤에 핀을 제거하기로 했는데 이분이 당시에 그 누구 소개로 손해사정사를 선임을 했다고 합니다. 그런데 본인이 핀 제거를 해도 되냐고 이 손해사정사분한테 물어봤는데, 자, 이분은 문제 없으니까 핀 제거하세요. 자, 이렇게 얘기를 했고 막상 핀 제거하고 사건 진행을 했는데 장애가 한시 7년이 나온 겁니다. 자, 보험사 담당자가 이 피해자한테 직격탄을 날렸는데요. 자, 이거 핀 제거 안 하면 영구적인 장애 줄 수 있는데 핀 제거를 했기 때문에 저희는 최대 7년까지 해드리겠다. 자, 그렇게 하니까 화가 나셔가지고 저희 쪽에 연락이 오셨지만, 자, 그때 당시에는 이미 손쓸 수 없는 상황인 겁니다. 자, 여하튼 이런 보상이나 배상은 아는 게 힘이고 아는 게 돈이다. 자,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저는 다음에 또 다른 주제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